안녕하세요. 토토팩토리TV 김현민 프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카메라 액정이 깨지는 불상사가 생겨서 인사 영상을 미처 찍지 못했습니다. 영상 마무리가 주말이기도 하고 갑작스럽게 일어난 대참사라 이번 영상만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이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토탈쏠루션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볼 제원 소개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의 칼라는 블랙, 레드, 블루이고요. Cover stock은 럭스 펄 리액티브입니다. Weight block은 RAD A 코어를 사용했고요. Factory finish는 1500 grit polishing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향기는 mulberry라고 합니다. 뭐 검색을 해보니까 뭐 뽕나무 그리고 이제 뭐 OD라고 나와 있는 걸로 봐서는 이제 그런 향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투구하고 있는 레인의 레인 패턴은 2021 진승 아마추어 챔피언십 패턴입니다. 제 느낌은 오일이 많은 진승 2020과 오일량이 상대적으로 적은 2019의 사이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도 참고해서 볼 리뷰를 보시면 이해가 좀 더 쉽지 않으실까 생각이 됩니다. 저의 예선 영상 중에 솔루션을 소개할 때 진승이 만들어낸 하이 테크놀로지의 집약체라는 표현을 했었어요. 코드 시리즈의 핀 반발력과 피직스 시리즈의 역동적인 움직임이라고 표현했는데 여기에 강력함이 추가됐습니다. 바로 럭스 펄 리액티브 cover stock이 장착됐습니다. 럭스라고 하면 생각나는 볼 딱 하나 떠오르지 않으시나요? 다크코드와 같은 cover stock입니다. 그런데 움직임은 확실히 다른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RAD A 코어를 사용한 토탈 솔루션이 헤드에서 좀 찐득하게 빠져나가면서 핀 앞에서 빨려 들어간다라고 표현이 되는 그런 움직임이었어요. 기존의 솔루션보다는 좀 더 확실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최근 출시한 넥스 커버스톡의 슈퍼락하고 아주 궁합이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이 두 개를 자신의 투구 스타일에 맞게 적절하게 레이아웃해서 들고 다니신다면 아마 polishing된 high performance 라인은 이 두 가지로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솔루션은 좀 최고의 볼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현대 볼링에서 bowler들의 고민을 해결해 줄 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트로커, 트위너, 크랭커, two-hand까지 좀 레인이 bowler에게 던지는 여러 질문들을 하나하나 풀어낼 수 있는 볼이 토탈 솔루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피드가 빠르신 bowler들은 뭐 그대로 사용해도 좋지만 아브라론 3000 패드나 2000 패드로 표면을 살짝 만져주시면 더더욱 많은 레인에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일이 조금 더 많은 레인이라든지 아니면은 밋밋하게 돌아오는 레인에서 아무래도 pearl cover stock을 샌딩하는 거기 때문에 마찰력이 좀 더 강하게 나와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토탈 솔루션 리뷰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토드팩토리 TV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